저 메이메이 키우기 할, 할 거고요. 이 뚱땡이, 뚱땡이 이, 이거 졸라 세대요. 이 키우기 삼 단 키우기 할 거고 시작합시다. 한 시간 안에 할 수 있을까? 졸라 세니까 하겠지? 시작합니다.
Nope.
어, 왜? 나 왜 삼 다시 삼이 안 들어가죠? 아, 아, 아니 나 이거 초기화 한 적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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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짜증. 저거 삼 다시 삼 들어가려면 설리아의 옷자락 있어야 되거든요. 개, 개 당황스럽네. 손절당했어. 아이씨, 어이없네. 빨리 해야 되는데. 아, 눈의 정수. 바닥에 안 떨궈져 있나? 누구 이거 노가다 한 거 같은데 누가? 금방 나오지 않을까요? 여기 바닥에 있을 거. 어, 있다. 여기 바닥에 있어. 여기 바닥에 있어. 아씨, 들어갈 구멍이 없어요. 어, 있다 있다. 아싸, 개꿀. 갑니다. 다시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삼 다시 이부터 깹시다. 일상부터 육성 만드는 거? 미쳤나봐. 아, 근데 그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저 지금 컨텐츠 할 거 몇 가지 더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펫 키울 때 펫이 안 보여서 고민해본 결과 이렇게 확대하는 것이 최고였어. 오우, 야, 역시 스킬 개쎄. 이거 이 스킬이 파이어? 그건가? Hellfire? 오, 오, 스킬 모션 멋있어. 오, 대포 쏴. 오. 펫 키우기 할 때 필요한 거 두 배 때 해라. 근무식 끼고 해라. 그리고 뭐 마이티 가드 이런 거 있으면 마이티 가드 끼고 해라 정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와우, 클체 뭐야? 수정은 먹여가면서 키웁시다. 어차피 프리, 프리미엄 달고 있기 때문에 내구가 안 달아요. 먹일 필요 없습니다. 오, 이 단. 호, 이 단 찍었어요. <laughs> 이거 봐봐. 이 단 메이메이입니다. 어때? 더 세졌겠지? Hellfire 그대로인데?
오오오, 어, 이거 뭐 리버스 그래비티 쓰는 거야? 오씨, 리버스. 오씨, 리버스랑 Hellfire. 근데 왜 이렇게 미스가 심하냐? 오, 예. 그냥 Hellfire를 쓰세요. Hellfire가 더 세네. 이 새끼야? 옛날 이미지로 의상 넣어달라고 말했는데 그거 많이 문의 넣었었을걸요? 되면 좋지. 어, 보병은 가을검은 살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빨라도 <clears throat> 시간이 꽤, 아, 시간이 안 걸리는구나. 어, 사냥터는 네, 따라가도 돼요. 에이 투 지 영상 따라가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가능합니다. 렙업하고 메이메이 결정이 어떤 건지 확인하고, 그리고 신화 육 다시 이 한번 돌아볼게요. 사냥이 가능한가? 아니, 근데 이게 펫이 펫마다 경험치가 조금 달라요. 에롯은 또 경험치가 많이 안 오르는 편이에요. 에롯은 십 퍼센트씩 안 올라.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이랬던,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때 두 배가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경험치가 많이 오르는 펫이 있고 경험치가 좀 덜 오르는 펫들이 있어요. 봐봐, 오십, 뭐야, 십 점 오 퍼센트 오르네. 십 점 오. 정장델리 대기 중이에요. 대기 중. 안 갔어. 어, 렙업 아마 클치한 것 같아요. 봅시다. 오, 삼 단 찍었어요. 보자. 삼 단 어때요? 존나 우락부락하네. 진짜 거북왕 같이 생겼다. 근데 삼십 분 걸렸어요. 삼, 사십 분. 네. 삼십 분 만에 삼 단이면 개이득이죠. 삼 단 스킬 뭐 있나 볼게요. 다음 스킬 뭐 쓰냐? Hellfire 썼고, 다음 Hellfire.
Nope. A few moments later.
옛날에 육 다시 이에서 사냥 많이 했었으니까 그거 추억팔이 겸 해서 육 다시 이로 갈 거고요. 하겐! 하겐인가 변태 가면 하겐! 아, 마게, 아, 죄송. 하겐이 아니다. 마기, 마기. 혹시 모르니까 이거, 아, 딜 개쓰레기인데요? 드라코보다 약해. 어, 야, 죽어, 죽어. 아, 님들 드라코보다 약한데요? 드라코는 그래도 삼사백 대 떴던 것 같은데, 사오백 대. 방어력 약한 건 똑같아. 이거 그냥 방구석 깡패네. 삼 다시 삼 깡패인 걸로. 이 가야 돼, 이. 이거 사 절대 못 깨. 이 가자, 이. 보면 딱 압니다. 각이 딱 살죠. 오, 쎄, 쎄, 쎄. 오.
오케이. 삼 다시 삼만 깡패인 걸로. 그거 인정. 메이메이 펫 결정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개쓰레기일 거예요. 아마. 바로 가자. 방생시킨다. 메이, 요정, 아, 메이메이가 요결이구나. 요정의 결정이 메이메이네요. 하지만 레지 십의 위즈 사, 이십 퍼센트 확률로 정령 수호 시전. 개쓰레기 같은 스킬. 어, 이거, 이거 요곡 끼던데? 요곡이 누가 끼지? 요곡을 수병인가 승령가 끼지 않나요? 음, 개쓰레기긴 하네요. 오케이. 메이메이 키우기는 끝났고요.